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제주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는 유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전국에서 유일하게 제주에만 남아있는 교육의원 제도를 폐지하자는 법안이 국회에서 발의됐습니다. 이 교육의원 제도는 지방선거 때마다 되풀이됐던 논란인데 도의원 선거구 조정까지 맞물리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권혁태 기자의 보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해식 의원이 발의한 제주특별법 개정안의 핵심은 교육의원 제도 폐지입니다. 도의회 정원 마흔세 명은 그대로 두면서 현재 다섯 석인 교육의원을 없애 비례대표와 지역구 의원을 늘리자는 겁니다. 교육 경력이 오 년 이상 있는 사람만 입후보할 수 있도록 출마 자격을 제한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는 겁니다.
다른 지역에 견주면은 어떤 면에서는 그 민주성이나 또는 대의성이 조금 약화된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비판이 있고, 어, 그래서 이런 교육의원 제도를 좀 폐지하는.
이번 법안에는 제주가 지역구인 송재호 의원도 발의자로 참여했고 이해식 의원은 송재호 의원과 법안 내용을 조율했다고 밝혔습니다. 제주에서는 지난 이천육 년부터 교육의원을 직선제로 선출했지만 퇴직 교장들의 전유물이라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다른 지역에서는 이천십사 년 폐지되면서 논란은 더 커졌습니다. 실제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에는 다섯 개 선거구 가운데 네 곳에서 한 명만 출마해 무투표 당선됐습니다. 그러나 당장 반발이 나오고 있습니다. 교육자치와 교육청에 대한 감시, 견제를 위해 존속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미 지난달 제도 개선을 위한 연구 용역을 마친 상황에서 지역사회와 의견 조율이 없었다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교육견제도를 폐지한다라고 하는 것은 정치인들에 의해서 교육을 재단하겠다, 교육을 하겠다 하는 말인데 이것은 교육 자체가 아니죠.
이미 국회에는 제주도 의원 정수를 마흔여섯 명으로 늘리는 안과 비례대표 확대안 등 두 개의 법안이 제출된 상황. 거기에다 이번 교육의원 폐지안까지 제출되면서 지방선거를 둘러싼 혼란은 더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MBC NEWS 권혁태입니다.
김태년 국회 정치개혁특별위원장이 오는 유월 도지사 선거에서 행정시장 예고제 의무화의 필요성에 대해 공감한다고 밝혔습니다. 김태년 위원장은 국회에서 좌남수 제주도 의회 의장을 만나 이같이 밝혔지만 도의원 정수 증원과 관련해서는 타 지역은 인구 감소로 선거구를 폐지해야 하는 곳도 많다며 뚜렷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지난달 말부터 시작된 씨제이 대한통운 택배노조의 파업이 장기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택배 배송이 중단된 가운데 설 연휴를 앞두고 물류에 대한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박혜진 기자입니다.
하루에 은갈치 백여 상자를 택배로 보내는 업체입니다. 신선도를 유지해야 하는 수산물 특성 때문에 주문 당일에 배송해왔지만 최근 씨제이 대한통운 파업의 여파로 절반가량은 다음 날에 보내고 있습니다. 설 연휴를 앞두고 주문 물량이 두 배로 늘어나면서 당장 다음 주부터는 배송할 방법이 없어 막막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생물이다 보니까 컴플레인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열 팀이면 백 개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 오십 개 정도밖에 물량이 안 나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오십 개는 그 다음날 나가야 된다는 것이 고객님한테도 죄송하고.
제주에서는 제주시 이도동과 서귀포시 성산과 표선 등 모두 열한 개 지역에서 씨제이 택배 접수와 배송이 중단됐습니다. 파업 삼 주일째에 접어든 씨제이 대한통운 택배 노조원들은 차량 시위에 나섰습니다. 제주에서는 씨제이 택배기사 이백여 명 가운데 열두 명만 파업에 참여하고 있지만 사측이 협상에 나서지 않으면 파업 인원을 늘리겠다는 계획입니다. 노조는 씨제이 대한통운이 요금 인상분의 절반 이상을 가져가면서도 택배기사에게 분류 작업을 시키지 않겠다는 약속을 어기고 주 육 일제와 당일 배송을 부속 합의서에 끼워 넣었다고 주장합니다.
사회적 합의를 전면 이행하라는 겁니다. 약속을 지켜라. 대화에 나서라. 그리고 공정하게 분배해라. 그리고 과로를 더 이상 강요하지 않도록 독소 조항이 있는 잘못된 계약서를 폐기해라.
씨제이 대한통운 측은 요금 인상분은 노동자들의 임금에 반영했고 부속 합의서도 강요사항이 아니라며 파업이 계속될 경우 대체 인력을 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양측의 입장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가운데 다른 업체들로 파업이 번질 조짐도 보이고 있어 설 대목을 앞둔 제주 지역 농수산물 배송에 차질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MBCNEWS 박혜진입니다.
제주도 출자 출연 기관인 제주문화예술재단의 승진 심사를 놓고 불공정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육아휴직자를 승진 심사에서 사실상 배제하고 심사 과정도 석연치가 않다는 건데 재단 직원들은 국민권익위원회에 신고했습니다. 박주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일월부터 일 년 동안 육아휴직을 다녀온 제주문화예술재단 직원 A씨. A씨는 승진 심사를 앞두고 탈락할 위기에 놓였습니다.
최근 삼 년간 근무 성적을 평가하는데 육아휴직을 했던 이천십팔 년은 최하위 등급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육아휴직 가지 말라는 얘기죠. 육아휴직을 피치 못하게 가야 되는 상황도 있을 테고, 어, 그런데 되게 그런 거를 감수하고 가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근무 성적 평가 기간을 놓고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승진 내규에는 최근 삼 년 동안의 근무 성적 평균 점수를 적용한다면서 평가 기간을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로 정해 가장 최근인 이천이십일 년을 빼버렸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면 승진 후보자가 바뀔 수도 있는데도 승진 후보자가 누구인지조차 공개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재단 직원 일곱 명은 승진 심사가 공정하지 않다며 국민권익위원회에 신고하고 제주도 감사위원회에도 제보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의 평가 결과가 제외가 되는 거는 뭔가 원하는 인사를 하기 위한 그런 꼼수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재단 측은 육아휴직자에 대해서는 근무 일수가 적으면 최하위 등급을 주는 내규를 적용했고 지난해 근무 성적 평가는 아직까지 나오지 않아 포함시킬 수 없었다는 입장입니다.
제도를 최대한 지키는 것이 공정이라고 저희들은 생각해서 그 기준에 따라서 지금 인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제주문화예술재단은 지난해 말에도 직원 채용 시험 직전에 당시 계약직으로 근무 중인 응시자를 합격자라며 내부망에 올렸다 감사위원회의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MBC NEWS 박주연입니다.
다음은 희망 이천이십이 나눔 캠페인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김경화 씨가 삼십만 원을 보내주셨고 나정현 씨 삼십만 원, 나은영 씨도 삼십만 원을 보내주셨습니다. 성금을 맡겨주실 분은 이달 말까지 제주사회복지 공동모금회로 문의하시거나 화면에 제주은행이나 농협 계좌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제주 지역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사흘 연속 한 자릿수를 기록했습니다. 제주도에 따르면 오늘 오후 다섯 시 기준 신규 확진자는 다섯 명으로 이 가운데 세 명은 도내 확진자의 접촉자였고 두 명은 해외 입국자였습니다. 최근 일주일간의 하루 평균 확진자는 구 점 이 명입니다. 제주도가 규격 외 가공용 감귤 만 이천 톤을 이십일억 원에 사들여 폐기시키는 시장 격리를 진행합니다. 이는 지난해 잦은 비로 인해 노지 감귤 가운데 가공용 감귤의 비중이 이십이 퍼센트로 평년보다 일곱 배나 높아진 데다 주요 수매처인 롯데 칠성도 감귤 농축액 가공을 종료해 처리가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수매 신청은 내일부터 이십 일까지며 단가는 일 킬로그램에 백팔십 원입니다.
김광수 전 제주도 의회 교육의원이 교육감 선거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김광수 전 교육의원은 제주도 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제주 교육의 가장 큰 갈등의 원인인 불통을 해소하고 코로나십구로 인해 학력이 떨어지는 아이들이 없도록 학습권의 틀을 바꾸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전 교육의원은 제주 제일고 교장과 탐라 교육원장 등을 지냈고 지난 이천십팔 년 교육감 선거에서는 보수 단일 후보로 출마한 바 있습니다. 경찰청은 오는 십칠 일자로 서귀포 경찰서장에 한도연 전북경찰청 청문감사 인권 담당관을 임명했습니다. 또 제주경찰청 외사과장에는 문영근 총경, 안보수사과장의 최보연, 일일이 치안종합상황실장의 구술환, 정보와 장비과장에는 박미영 총경이 발령됐습니다. 제주지방검찰청은 가정폭력으로 집행유예를 선고받은 지 두 달 만에 아내를 살해한 혐의로 기소된 마흔다섯 살 이모 씨에게 징역 이십오 년을 구형했습니다. 뉴스데스크 제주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